안녕하세요 여러분, 꿀파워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거 스페셜 솔저를 해볼 건데요. 빛나는 스페셜 솔저. 네, 오늘은 제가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잠깐만요.
I'm sending Johnny into the field.
You mean he's sending himself into the field?
The only way to stop him is to cure him. And that means finishing the game.
집안에 모기가 들어오네. 네.
It's not coming back. He abandoned us.
<coughs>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스페셜 솔저
Well, he just spoke with him again.
Help me track him down, Susan.
하고는 있는데요. 제가 A급 3개, 오늘은 100다이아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을 때니 제가 다이아로 상자깡을 해보죠. 스페셜 솔저 상자깡. 자, 계산 좀 해볼게요. 10개를 써보겠습니다.
What can I do?
The FBI, CIA, NSA have blips of
1보 3개 까기.
but they can't seem to see.
No pattern. Where was he last seen? 10 months ago,
우선 가볍게 몸풀기를.
Buried email accounts, bouncing off satellites. He's keeping himself pretty quiet. Personal
이야, 잘한다.
Looking for anything else. Go searching.
너무 잘하네요. 네. 자, 제가 우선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Any music it helps me think.
일단 한번 봐볼게요. <gasps> A급! 아니! 꿀파워님께서 이걸 하는 거는 엄청난, 아니, 6골드가 부족하네. 오, 렉 좀 봐봐. 오, 렉, 오, 렉, 오, 렉, 오, 렉. 우리 팀, 우리 빨간 팀. 뭐야, 뭐야, 뒤 나타났다. 오, 아씨. 렉이 너무 많네요. 자, 이제 렉 안 걸릴 것 같은데요. 다 죽었어. 나 혼자 못 죽이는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죽였다. 오호, 죽였다. 저 녀석 혼자, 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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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뭐야, 이 녀석. 감히 남의 팀에 들어와서, 아니, 와, 더블 kill. 아, double kill이네요.
Everybody hands up, hands up, hands up, hands up. 아씨, 깨꼬다. 아, 여기 어렵네. 총알 버그를 하려고 해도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렉하다 가면 계정이 날아갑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다음에는 클로 버그를 찍을 거니 잘 보세요. 전 무료 상자에서 전설이 두 번 겹쳐서 나오는 버그입니다. 클로 버그가 왜 없어요? 클로가 버그가 얼마나 많이. 자, 전진이다. 자, 오, 무서워라. 오, 무서워라. 저기 뒤에서 바로 공격되는 건 아니겠지? 이 자식들? 허야. 아류. 자, 내가 죽을 거야. 내가. 제가 너무 갑자기 못하네요. <gasps> 10킬. 대단하시네요, 혼자서. 아, 저 지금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요. 오, 예. 뭐야. 지금 방금 내 앞에 적이 있었어. 받아라, 나의 총알. 아, 누가 계속 자꾸 죽여. 나도 좀 죽여볼게. 자, 아, 뭐야, 왜 가만히 있지? 오, 안 기모띠? 자, 으아. 오, 엄청나게 잘하네. 이겼다. 자, 상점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멋지네요. 하지만 제가 오늘 할 거는 1복강 다이아 90개까지 까볼게요. 예, D급. 아, C급이요. 아, D급. D급 레드만 나오네. C급 카모스. D급. 고고깡을 해볼게요. 고깡.
그냥 연계가 되지만 시청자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신다면 C급 한번 더. 오, B급 스나! 오, 예! 좋은데요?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합시다, 뭐. 따! B급 칼! 아, 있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 좋긴 좋네요, 근데. 아, 이게 좋은 건가? 이해가 안 가네요. 여러분, 수술하시는 분들은 내일 당장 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꿀파워였습니다.